네, 오늘 일 라운드 주요 장면입니다.
삼 번 홀에서 좋은 버디 기회를 놓쳤던 이태희지만 사 번 홀에서 오늘의 첫 버디를 기록을 합니다. 이태희 선수는 마지막 홀에서 버디를 추가하면서 오늘 육십구 타 쓰리 언더파로 경기를 마쳤습니다.
그리고 옥태훈 선수의 컨디션과 샷 감각도 상당히 좋았는데요. 오전에 플레이한 이지훈 선수도 오늘 보기 없이 버디만 네 개를 기록하면서 공동 이 위로 일 라운드를 마쳤고요. 이 번 홀의 보기 이후에 사 번 홀과 오 번 홀 연속 버디가 나왔죠.
첫 홀을 보기로 출발했던 박상현은 오늘 첫 번째 버디를 오 번 홀 파파이브 홀에서 기록을 했습니다.
그 이후에 흐름이 괜찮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팔, 구, 십 세 홀 연속 보기가 나왔던 박상현 선수고요. 김동민 선수는 사 번 홀과 오 번 홀 연속 보기, 그 이후에 먼 거리 버디 펫이 한 차례 성공했죠.
네. 웨지샷을 그린을 놓쳤지만 그린 밖에서 버디로 연결시켰던 옥태훈.
사 번 홀부터 십오 번 홀까지 보기 없이 버디만 다섯 개를 기록한 옥태훈이었습니다.
박상현도 버디를 한 개밖에 기록하지 못하고 있다가 십오 번 홀에서 두 번째 버디를 기록을 합니다.
그러니까 세 홀 연속 보기가 나온 이후에 십일 번 홀부터 지금까지는 버디 하나 그리고 보기 없는 플레이 하고 있는 거예요.
네.
마지막 홀 김영수 선수의 모습인데요. 투온에 성공했고 이글까지 한번 노려봤는데 그래도 tap-in 버디로 일 라운드를 언더파로 마무리했습니다. 확실히 어려운 코스 셋업과 또 오조 선수들은 바람이라는 영향도 있었는데요. 안준형 선수가 일 라운드를 오 언더파 선두로 마무리했고 배윤호와 박은신, 박성국, 이지훈, 황인춘 선수 공동 이 위입니다.
이영준 선수를 포함한 김동훈, 허인회, 김찬우, 김한별, 또 이태희 선수도 세타, 방두환 선수는 아직 홀이 남아있네요.
네.